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팔월 둘째 주 신제품 세일 정보 같이 구경하세요. 코스트코 가전제품 코너입니다. 폴라로이드 인스턴트 카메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카메라와 함께 스트랩 포함되어 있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필름 스물네 장 들어있는 번들 제품. 폴라로이드 Generation 투보다는 확실히 나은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사진을 찍으면 바로 나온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필름 리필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현재 아마존에선 필름 스물네 장 오십 불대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 카메라 구입 전 두 번, 세 번 생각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폴라로이드 인스턴트 카메라 번들 가격은 백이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캐논 미니 포토 프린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프린터와 함께 오십 장의 인쇄 종이 들어있고 이 인쇄 종이는 뜯어서 스티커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프린터 색상 화이트, 핑크 두 가지. 휴대폰이나 태블릿과 연결해서 바로 사진 출력이 가능하고 사진 사이즈는 가로 세로 이 인치, 삼 인치 되겠습니다. 인쇄 종이는 기본 열 장, 추가 오십 장 더해서 총 육십 장 들어있고 인쇄 종이 다 쓰신 다음 아마존에서 구입하실 경우 백 장에 육십 불 정도 되겠습니다. 캐논 아이비 투 포토 프린터는 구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삼성 갤럭시 워치 에잇 판매 시작했습니다. 기존 갤럭시 워치 세븐은 화면, 프레임 모두 둥근 형태여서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테두리 쪽 프레임이 조금 넓어지면서 사십 밀리미터 기준 갤럭시 워치 세븐 무게는 이십팔 점 팔 그램, 갤럭시 워치 에잇은 삼십 그램 되겠습니다. 사십 밀리미터 기준 갤럭시 워치 세븐 배터리 용량이 삼백 밀리암페어 아워였다면 갤럭시 워치 에잇 배터리 용량은 삼백이십오 밀리암페어 아워로 전보다 배터리 용량이 커졌습니다. 구성은 시계와 충전기 두 개, 기존과 같고 사십 밀리미터는 삼백이십구 불 구십구, 사십사 밀리미터는 삼백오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주방용품 코너입니다. 인덕션 웍 세일하고 있습니다. 인덕션은 전기 꽂아서 사용해 주셔야 되고 카본 스틸로 되어 있는 웍은 십사 인치, 인덕션 온도는 백 도에서 오백칠십오 도까지 조절하실 수 있겠습니다. 팔월 십칠일까지 삼십 불 할인 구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타이거 밥솥 오 점 오 컵 작은 사이즈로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십 불 할인하고 있고요. Over and Back dinnerware 세트 세일, dinner plate, dinner bowl, cereal bowl 각각 네 개씩 총 십이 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재 포실린으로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하고 팔월 십칠일까지 오 불 오십 할인 이십일 불 구십구입니다. 요런 거 주방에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Food grater. 치즈뿐만 아니라 단단한 채소들 슬라이스 채 썰기 가능하고 파트들은 분리해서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교체 가능한 날 총 다섯 개 들어있고 팔월 십칠일까지 오 불 할인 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자동차 공구용품 코너에서는 모빌 엔진 오일 팔월 이십사일까지 팔 불 할인 삼십일 불 사십구에 판매하고 있고요. 한 박스에 백오십 개 들어있는 니트릴 장갑 팔월 삼십일일까지 삼 불 할인 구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deli 코너입니다. Meatloaf 세일하고 있습니다. 커다란 고기 덩어리에 소스가 듬뿍, 부드러운 mashed potato가 함께 들어있어 main dish, side dish의 완벽한 조화. 한 끼 식사로 손색 없겠습니다. 파운드당 가격 사 불 사십구로 한 팩 가격 대략 십팔 불 정도 되는데요. 팔월 십칠일까지 세일, 패키지당 삼 불 할인입니다. 코스트코 냉장 코너입니다. 한 팩에 서른여섯 개 들어있는 마카롱, 초콜릿, 바닐라, 라즈베리, 레몬, sea salt, 캐러멜, 피스타치오 여섯 가지 맛이 들어있는 마카롱 재고 정리하면서 십이 불 구십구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같은 브랜드에서 조금 더 고급 버전의 마카롱 판매하고 있습니다. Black tea, blackcurrant, apple cinnamon, strawberry vanilla, lime, raspberry, mint, chocolate, passion fruit, raspberry 일곱 가지 맛이 각각 세 개씩 총 스물한 개 들어있고 벨지움에서 만든 마카롱 가격은 십일 불 구십구입니다. 그리고 메추리알 세일, 각종 요리할 때나 장조림 하실 때 많이 쓰시는 메추리알 세일하는 걸 잘 못 봤는데요. 구입 원하시는 분들 요렇게 세일하실 때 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 불 삼십 할인 육 불 육십구입니다. 그리고 육개장 판매하고 있습니다. 육개장 요즘 식당에서 드시면 한 그릇에 십칠 불, 십팔 불 정도 하는데요. 가격 십일 불 칠십구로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 가격의 육개장. 속 내용물은 괜찮을까? 맛은 괜찮을까? 하고 데려왔습니다. 미리 조리된 제품으로 그냥 데워 드시면 되고요. 육개장은 한국이 아닌 미국에서 만들었습니다. 뜯어보니 국물량은 이 인분 정도 돼 보이는데 건더기 양은 일 인분 정도로 보이고요. 안에는 파, 고사리, 소고기, 숙주나물, 무, 버섯이 들어있습니다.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싸다 했는데 역시나 고기 양은 적고요. 식당 느낌을 내기 위해 달걀물 풀어주고 볼에 당면을 담은 뒤 육개장을 담아주면 그럴듯해 보이네요. 맛은 요리 잘하는 한 식당에서 먹는 맛이 아닌 이것저것 무난하게 요리하는 식당에서 판매하는 육개장의 맛이 납니다. 유통기한 일 년 정도인 식품으로 비상식량으로 냉장고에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입맛엔 요거 괜찮네요. 코스트코 냉장 냉동 코너입니다. Back to school 세일로 나온 모터시티 피자. 저희 구독자님이 요거 맛있다고 추천해 주시던데요. 저는 오늘 데려가서 먹어보려고 하고요. 팔월 십칠일까지 삼 불 할인, 그리고 커클랜드 치즈 피자 세일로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 네 개 들어있는 기본 치즈 피자로 그냥 드셔도 고소하고 맛있고요. 다른 토핑 얹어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성분 보며 구입하시는 분들 요 피자에도 지엠오 성분 포함되어 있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팔월 십칠일까지 일 불 팔십 할인 구 불 칠십구입니다.
Potato Blossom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박스에 꽃 모양 감자 열두 개 들어있고 프랑스에서 만든 제품, 성분 나쁘지 않은 제품으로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데워 드시면 되겠습니다. 감자에 버터, 에멘탈 치즈가 들어있어 그냥 드셔도 좋지만 샐러드나 main dish와 함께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 구 불 칠십구입니다. 코스트코 잼 spread 코너입니다. 이십구 불 구십구에 판매하던 마누카 honey 재고 정리하면서 십구 불 구십칠에 판매하고 있고요. 땅콩 버터 새로 나왔습니다. 코스트코에선 꾸준히 Jif 땅콩 버터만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이 제품 땅콩 다음으로 많이 들어있는 게 설탕이고 몸에 좋지 않은 기름 사용 그리고 식품 첨가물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새로 나온 땅콩 버터는 유기농이고요. 성분 유기농 땅콩에 소금 단 두 가지, 이 테이블스푼당 백구십 칼로리, 콜레스테롤 들어있지 않고 sodium 육십오 밀리그램, 추가 설탕은 없지만 당 성분 이 그램 포함하고 있고 단백질 팔 그램, 따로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아 기름과 땅콩이 잘 분리가 되겠고요. 그래서 드실 때마다 잘 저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냥 드셔도 맛있고 빵에 발라 드셔도 맛있고 사과를 찍어 먹어도 맛있는 땅콩 버터 팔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시리얼 코너에서는 블루베리 시나몬 nut granola만 판매하던 Nuttrail에서 protein nut granola가 새로 나왔고요. 기존 제품과 마찬가지로 erythritol과 monk fruit로 단맛을 냈습니다. 해바라기씨, 호박씨, 아몬드, 피칸, whey protein crisps, whey protein concentrate 두 가지를 추가하여 기존 제품 단백질 사 그램, protein nut granola는 십칠 그램으로 단백질 함량이 높아졌습니다. 가격은 십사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스낵 코너입니다. Sololy fruit jerky 세일하고 있습니다. 망고만 열 개, 파인애플 여섯 개, 총 열여섯 개 들어있고 유기농의 non-지엠오인 스낵, 성분 각각 망고, 파인애플 한 가지씩으로 다른 추가 성분 없는 깔끔한 제품 되겠습니다. 당 성분이 각각 십이에서 십사 그램 들어있는데 추가 설탕 성분 없이 과일에서 나온 당이고요. 팔월 십칠일까지 삼 불 사십 할인 십삼 불 오십구입니다. 건강한 잼 판매하는 Smash Foods에서 Protein Jam Bite 새로 나왔습니다. Sunflower 버터 strawberry 아홉 개, 캐슈 버터 블루베리 아홉 개, 총 열여덟 팩 들어있고 제품은 gluten free에 non-지엠오, 제품은 이백십에서 이백이십 칼로리, 콜레스테롤 들어있지 않고 sodium은 백칠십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당 성분은 십육 그램 들어있지만 주로 과일이나 dates, 대추로 단맛을 냈고요. 단백질 오에서 육 그램 포함하고 있는 스낵, 성분 괜찮은 스낵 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할로윈 웰치스에 이어 할로윈 오레오도 판매 시작했고요. 하나에 두 개 들어있는 쿠키백이 쉰다섯 개 들어있습니다. Jack-o'-lantern 디자인에 색소 넣은 크림으로 할로윈의 느낌을 잔뜩 냈습니다. 가격은 십육 불 구십구. 기라델리 할로윈 초콜릿도 판매. 기본 밀크 초콜릿과 밀크 초콜릿 카라멜 애플, 밀크 초콜릿 카라멜 세 가지 맛이 한 팩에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십사 불 육십구입니다.
일주일 새 할로윈 용품들이 꽤 많이 나왔는데요. 실내, 실외 장식 가능한 할로윈 Friends. 그냥 밋밋한 라이트가 아니라 infinity light로 장식에 고급스러움을 더했고요. 제일 큰 사이즈가 육십 인치 되는 할로윈 Friends 이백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블루이 할로윈도 새로 나왔습니다. 따로 떨어진 게 아니라 one piece로 다 붙어 있고요. 팔 피트 육 점 오 피트 사이즈의 커다란 블루이 할로윈 백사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할로윈 pumpkin 랜턴 판매하고 있습니다. 장식용으로 그냥 두셔도 되지만 안쪽에 촛불이나 다른 라이트 두셔서 장식하셔도 되겠습니다. 가격은 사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할로윈뿐만 아니라 크리스마스 용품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매년 꾸준히 나오는 사슴가족. 작년엔 백구십구 불 구십구에 판매했었던 것 같은데요. 가격 이백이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디즈니 아이스 스케이팅 링크도 판매하고 있고요. 반짝반짝 불이 들어오는 크리스마스 트리와 집 두 개, 곰돌이 푸 포함 디즈니 캐릭터들이 모여 있습니다. 가격은 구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Holiday Wooden Village 엘이디 Advent Calendar 판매하고 있습니다. 건전지 넣고 작동해 주시면 되고요. 리스를 움직여 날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커서 요거 하나만 집에 두셔도 holiday 느낌이 물씬 날 것 같고요. 가격은 삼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장난감 코너입니다. 슈퍼마리오 바우저 판매하고 있습니다. 건전지 넣고 작동해 주시면 되는 장난감, 바우저 사운드와 함께 음악도 나오고요. 입에선 불도 내뿜는 바우저 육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Stanley jr. 장난감 재고 정리하면서 가격 할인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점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르겠지만 현재 다 팔리고 없는 wagon play set 사 불 구십칠, water pressure cleaning set 똑같이 사 불 구십칠, 그리고 gardening tool 십일 불 구십칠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워즈 pinball machine 판매하고 있고요. 가격 사천칠백구십구 불 구십구입니다. 코스트코 화장품 body용품 코너입니다. 독도 클렌저 세일하고 있습니다. 백오십 밀리리터 큰 사이즈 두 개와 여행용으로 하시면 딱 좋은 사십 밀리리터 세 개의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육 불 할인해서 십팔 불 구십구, 세일은 팔월 이십이일까지고요. 조선미녀 다이내스티 크림 아마존 평점 사 점 오 점으로 niacinamide 뿐만 아니라 피부 보습에 도움을 주는 hyaluronic acid, 다양한 성분들이 피부 미백과 보습을 도와주겠습니다. 현재 아마존에선 하나에 삼십 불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코스트코에선 팔월 십칠일까지 팔 불 할인 이십팔 불 구십구입니다. Grace and Stella eye mask 새로 나왔습니다. People's Republic of China, 중국에서 만든 제품으로 세 가지 타입의 eye mask 들어있고요. 각각의 컬러가 여덟 개씩 총 스물네 개 들어있습니다. 아마존 평점 사 점 삼, 후기는 약 삼만 개 이상 있고요. 가격은 십삼 불 구십구입니다. Cosmetic bag 거울 세트 새로 나왔습니다. 색상은 블랙, blue 두 가지가 있고 파우치 안이 투명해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방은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두 개의 세트고요. 가격은 이십사 불 구십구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코스트코 신제품 정보, 세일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